안녕하세요, 박서방입니다. 어, 제가 엔트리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어디 있는지 몇 개 있는지 어, 한번 좀 이렇게 퀴즈 삼아 재미 삼아 내봤는데 말씀 중에 많이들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서 영상을 하나 남겨요. 일단 제가 시작할 때 끝까지 보시라는 거 하고, 그리고 퍼스트 건담이 다 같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그 오리진 퍼스트 건담과 그 다음에 비욘드 글로벌이 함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걸 빼고 엔트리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이 몇 개 있는지를 맞춰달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헷갈리실까봐 어, 아까 비욘드 글로벌 뺐고요. 그리고 오리진, 디 오리진 퍼스트 건담도 치웠습니다. 두 가지를 치우고 숨어있는 엔트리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을 이제 찾는 거예요. 제가 오 초 정도 시간 줄 테니까 지금 다시 한번 보세요. 다 찾으셨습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레이저 포인트로 제대로 찾으셨는지 확인하실 수 있게 찍어드릴게요. 자, 제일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왼쪽 제일 위에 보이세요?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포복자세, 둘, 세 번째 책 앞에 있죠. 그리고 네 번째 책장 사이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청동거인 뒤에 있죠. 반쪽만 살짝. 그리고 여섯 번째 스타워즈 뭐 그 물통 뒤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이건 뭐 너무 잘 보였을 거고, 그리고 <laughs> 마지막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이 몰랐던 이 액자를 떠받들고 떠받치고 있는 엔트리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이 있습니다. 자, 이제 다 확인되셨나요? 엔트리 그레이드가 사실 스피드 배틀용으로 제가 이번에 사용했잖아요. 음, 제품을 저희가 스피드 배틀로 하면서 상당히 좋은 키트였어요. 너무 좋아서 어, 배틀용으로선 최적의 상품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어, 이번에 이제 스트라이크 건담이 나오면 저희가 이제 이 기를 준비할 때 아마도 그게 사용되지 않을까. 그리고 코로나가 좀 끝나고 나면 좀 더 자유롭고 어, 활동적인 그런 스피드 배틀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스피드 배틀을 좋아해요. 그래서 좀 대규모로 이벤트를 진행해 볼 구상도 사실은 하고 있고, 대전시에서 주관하는 방송사를 끼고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딱 터지는 바람에 사실 올 여름에 그 작년 여름에 하려고 했었던 계획이 무산돼 버려 가지고 아주 대대적인 그런 행사를 계획했다가 못한 적이 있어요.
뭐 어쨌든 엔트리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을 찾아라 했다가 반응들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이제 정답 영상까지 찍게 됐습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좀 더 노력하고 여러분들이 즐거워할 수 있는 컨텐츠로 지속적으로 영상을 좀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